자, 필터 교체하겠습니다. 이쪽에서 눌러서 빼주시면은 빠지고요. OA pre 필터 보시면은 HEPA 필터와 이렇게 부직포 필터가 들어있을 거야. 저희가 교환할 거는 HEPA 카본 pre 필터. 일단은 빼주시고 저희 쪽 pre 필터를 앞쪽에다 꼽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방향에서 저희가 H13 HEPA 필터 그러면은 저희 거는 P탁에 들어갔죠. P탁에 들어가시고 여기는 뚜껑을 갖다 닫아주시면 되고요. 네, 반대편 보면은 요거 하나 들어있는데요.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카본 pre 필터 두께에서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. 저희 두께에 있는 필터를 좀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넓은 공간에다가 꼽아 주시면은 사이즈가 딱 맞게끔 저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닫아 주시면은 교체가 끝났습니다.